Awake your possibility.
안녕하세요. 프린들리 프린들입니다. 오늘 제가 종목을 찍어준다고 해서 기다리는 구독자님 계셨을 텐데요. 아마 제가 대충 무슨 이야기할지 다 짐작하셨겠지만 제가 투자를 시작하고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생각은 주식 투자의 결론은 ETF입니다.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ETF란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자산운용사가 여러 주식을 매수 후에 한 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잘게 쪼개서 주식처럼 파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우리는 직장도 다녀야 하고 부동산도 공부해야 되고 어려운 영어 읽어가면서 개별 종목 분석하는 건 쉽지 않잖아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통계적으로 대부분 똑똑한 분은 개별 종목보다 ETF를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나보다 더 똑똑한 자산운용사 애널들이 알아서 굴려주니 제가 열심히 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굳이 힘들게 개별 종목을 분석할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 제가 선호하는 ETF를 쭉 설명드리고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리긴 했지만 펀드는 active fund와 passive fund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펀드가 바로 active fund입니다. ARKK는 active fund ETF입니다. 펀드를 쉽게 설명하면 과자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산운용사가 좋은 과자를 과자 선물 상자에 담아서 우리한테 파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마존 주식을 4등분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4등분해서 하나씩 선물 상자에 담아 파는 게 active fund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과자 선물 세트인데 포장지 없이 알맹이만 파는 것이 passive fund, 바로 ETF입니다. 여기서 과자 상자에 담을 주식을 자산운용사가 알아서 사고팔고 하면서 수수료를 받는 겁니다. 이 수수료가 무려 2%가 넘는데요. ARKK는 active fund지만 이것도 ETF의 일종이라 수수료가 그나마 쌉니다. 하지만 passive fund ETF는 알맹이만 사는 거니 수수료가 더 쌉니다. 수수료가 0.1에서 0.03%밖에 안 합니다. active fund보다 무려 40-50배 쌉니다. 과자 선물 세트 포장지 가격이 2%인 거죠. 클라우드 ETF인 SKYY는 First Truth 자산운용사가 클라우드 관련 주식을 매입한 후에 잘게 쪼개서 주식처럼 파는 겁니다. 이거 3월달에 소개할 때는 40달러였는데 지금은 100달러입니다. 그리고 3월달 소개했을 때 홀딩 회사랑 지금 보유회사가 달라졌습니다. 왜일까요? 그냥 쉽게 클라우드 관련 좋은 회사가 나오면 SKYY가 알아서 변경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굳이 클라우드 관련 회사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너는 왜 클라우드에 투자하라고 작년부터 이야기를 하냐? 아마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전에 말씀드리긴 했는데요. 앞으로 미래 가장 중요한 산업혁명은 자율주행이라고 많이 들으셨죠? 근데 이 자율주행을 하려면 컴퓨팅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이걸 자동차 안에 다 때려박으면 좋은데 그러면 단가가 너무 올라가게 됩니다. 단가를 올리지 않고 높은 컴퓨팅 파워를 쓰려면 클라우드가 필요하고요. 어렵죠? 일단 클라우드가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제가 300만원 이상 주고 산 데스크탑이 있는데요. 이 데스크탑은 가장 좋은 인텔 CPU랑 좋은 그래픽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메모리 SSD도 엄청 좋은 겁니다. 엄청 빠르겠죠? 이건 비싸긴 하지만 저 데스크탑보다 성능이 훨씬 떨어집니다. 근데 클라우드를 이용하면 이 태블릿으로 저 데스크탑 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원격으로 데스크탑에 접속을 해서 데스크탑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클라우드입니다. 작은 컴퓨팅 파워로 고성능 컴퓨팅 파워를 사용하는 겁니다. ARM 계열의 태블릿 CPU로 데스크탑 고성능 CPU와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럼 테슬라 모델3에 굳이 좋은 컴퓨터를 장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지금 테슬라 모델3에 있는 컴퓨터로 자율주행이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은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먼저 만들던 구글이 먼저 만들던 애플이 먼저 애플 자율주행카를 만들던 자율주행은 클라우드가 필요합니다. 이건 제가 예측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매년 CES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테슬라가 먼저 자율주행을 개발하고 클라우드 1위 사업자가 되면 SKYY가 테슬라 주식을 매수할 겁니다. 그럼 여기 홀딩스 종목이 또 달라지겠죠? 우리가 계속해서 클라우드 종목을 찾을 필요 없이 펄스 자산운용사가 작년 3월이랑 지금이랑 홀딩 종목을 달라진 것처럼 알아서 운용을 해줄 겁니다. 다음은 LIT ETF. 같은 맥락에서 이제 내연기관이나 석탄 사용량을 줄이지 않으면 지구온난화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계속 탄소 배출 규제를 하는 거고요. 여러 매체에서 이제 내연기관차도 계속 제재를 받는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테슬라 사요? 앞으로도 테슬라는 잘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앞으로도 쭉 테슬라가 전기차 1등이고 모든 사람이 테슬라만 탈 거야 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멀지 않은 미래에 모든 사람이 전기차를 타야 되는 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이게 테슬라건 애플이건 구글이건 현대건 이런 전기차 회사에 엄청나게 배터리를 공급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테슬라가 전세계 전기차를 다 먹고 전세계 사람들이 테슬라 차만 찾는다고 해도 테슬라 혼자 그 모든 배터리를 만드는 건 어려울 겁니다. 그럼 어디선가 공급을 받겠죠? 이 어디선가를 굳이 공부할 필요 없이 LIT ETF를 보유하면 글로벌 X 자산운용사가 알아서 운용을 해줄 겁니다. 만약에 전세계 배터리를 테슬라가 다 먹는다면 그럼 알아서 테슬라 비중을 늘리고 그 아래 하부 업체 회사 비중을 늘릴 겁니다. 소재나 개별 종목 어렵게 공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LIT ETF를 사면 글로벌 X에서 알아서 관리를 해줄 겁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다음 주에 나머지 ETF 설명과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술적 분석 강의를 오픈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미국 주식만 하는 분은 기술적 분석을 굳이 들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 강의를 들으면 국내 주식 엄청 쉽네라고 건방져지실 확률이 높으세요. 왜냐면 제가 쉽게 매수 매도할 수 있게 설정을 다 해드리거든요. 여기서 빨간색이 몇 개 들어오고 수급이 몰리면 매수하면 되고요. 파란색이 몇 개 들어오고 수급이 빠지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걸 한 방에 설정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너무 쉬워서 아마 건방져지실 확률이 높으니 듣지 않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래서 듣지 마시라고 강의료도 비싸게 세팅을 했습니다. 물론 1월 31일까지 기존 수강생분에게 50% 할인하고 있으니 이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무제한 패키지를 요청을 하셔서 이 4개 강의를 3개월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패키지 상품도 만들었으니 그동안 시간 제한으로 불편하셨던 분은 이 패키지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더 깊이 있는 경제 공부를 하고 싶은 분은 검색창에 프린들 연구소를 치고 맨 위에 이걸 클릭하거나 유튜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온라인 강의 신청을 클릭하세요.